안녕하세요. RFqna입니다. 오늘은 RF 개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F와 관련된 용어로는 크게 RF, 전자파, 마이크로파, 안테나, 무선 등이 있습니다. 밀리미터 웨이브 등 최근에 나오는 용어들도 있지만 그 모든 용어들은 이 다섯 개의 용어에서부터 이제 파생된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시간에는 이 용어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라디오와 전자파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라는 거는 음, 전자파를 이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는 정보 전달을 선로가 아니라 전자파를 이용을 하는 것이고, 선로를 사용하지 않기에 무선, 즉 선이 없음을 의미하는 용어로 라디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라디오 방송에서 사용되는 그 라디오가 여기서부터 파생된 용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라디오 방송은 티비 방송과 구분되는 방송 매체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 라디오는 전자파를 이용하여 방송 정보를 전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라디오 방송은 뭐 오디오 방송, 에이엠, 에프엠과 같은 방송, 티비 방송은 영상 방송이라고 구분되어지는 것은 의미가 축소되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디오라는 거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전자파를 이용을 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통칭을 얘기를 합니다. 전자파는 파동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고 있는 에스티는 에스 제로 코사인 함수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주로 전자파는 이 수학 시간에 삼각함수로 표현되는 이제 정현신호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래서 크기를 나타내는 에스 제로와 주파수를 표현하는 오메가, 위상을 표현하는 세타, 크게 이와 같이 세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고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자파를 가지고, 음, 정보를 전달한다는 것은 여긴 오메가로 표현되는 주파수의 그룹을 가지고 에너지 또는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알에프는 뭐냐? 알에프는 radio frequency입니다. 즉, 라디오라는 방식을 가지고 사용되는 주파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파수 그룹 중에 중심 주파수를 우리는 흔히 그 라디오 RF 주파수의 중심 주파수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시스템 내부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주파수 중 최종 안테나를 통해 공간으로 방송, 방사되는 신호의 주파수를 우리는 RF 주파수, 라디오 주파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주파수 범위는 주로 삼 헤르츠에서 삼백 기가헤르츠를 우리는 흔히 RF 대역 또는 라디오 주파수 대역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아래에 있는 이 그림에서부터 많은 파라미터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파수 F는 T분의 일, T는 주기가 되는 거고요. 한 번 신호 파형이 만들어지는 때의 주기, 시간을 뜻하는 거고, 그러면 일 초 동안 이 주기가 몇 번 반복되는 것인가, 그게 바로 주파수, frequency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물리적 길이로 이 파형이 한 주기에 되는 물리적 거리를 우리는 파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파장과 관련돼서는 브이피라고 해서 매질 내에서 전자파가 진행하는 속도, 흔히 아래 P라고 붙어있는 이유는 phase velocity라 그래서 위상 속도를 가지고 전자파의 속도를 얘기를 합니다. 대기 중인 자유 공간에서는 빛의 속도로 전자파가 이동을 하게 되어서 보통 전자파의 속도 또한 빛의 속도처럼 소문자 C로 표현하게 됩니다. 알에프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알에프는 radio frequency의 약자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라디오 방식, 라디오 방식이라는 거는 전자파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거라고 앞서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radio frequency라는 거는 라디오 방식의 신호인 전자파에 대한 구분이에요. 전자파를 주파수로 구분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자파 신호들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 서로 다른 길을 사용하게 되겠고요. RF 대역은 해당 전자파 신호용 전용 도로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흔히 쓰는 무선 인터넷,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사용되는 이동통신, 위성으로 사용되는 위성통신 전부 다 서로 다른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고 있겠고요.
RF 시스템이라고 우리가 흔히 표현되는 무선 인터넷, 이동통신, 위성통신이라고 하는 RF 시스템은 라디오 방식으로 정보를 송수신하는 시스템, 즉 라디오 방식, 전자파를 이용하여 정보를 송수신하는 시스템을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 우리가 흔히 음성, 자연의 소리 같은 원천 신호는 주파수가 매우 낮습니다. 뭐 이, 이십에서 뭐 이만 헤르츠 정도. 그 신호를 원, RF 신호 대역, 수백 메가헤르츠에서 수기가헤르츠 대역까지 올리고 내리고 하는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서비스에 맞춰 해당 RF 대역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무선 인터넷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기가 대역을 주로 사용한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동통신 대역 같은 경우는 뭐 팔백에서 삼 기가 대역 또는 요즘은 파이브지 들어오면서 밀리미터 대역과 구분하기 위해서 서브 식스 대역, 이렇게 서브 식스 대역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어, 위성통신 대역 같은 경우는 주로, 어, 낮은 쪽은 수 기가헤르츠 대역 또는 수백 메가헤르츠 대역부터 최근에 나오고 있는 대역은 뭐 수십 기가헤르츠에서 어, 주로 사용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RF 시스템을 사용하려면 결국 전자파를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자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전자파 스펙트럼을 살펴보도록 보게 됩니다. RF 대역이라고 하는 거는 삼 헤르츠부터 삼백 기가헤르츠 대역까지 쭉 나눠져 있는데요. 이 중에 높은 주파수 대역, 뭐 삼백 메가헤르츠 이상을 주로 마이크로파 대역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 최근에는 밀리미터파 대역이라는 용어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밀리미터파와 구분하기 위해서 육 기가헤르츠 대역 이하, 이동통신 대역은 주로 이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기 때문에 육 기가헤르츠 대역 이하 대역을 뭐 서브 식스 대역, 그리고 높은 주파수 대역을 좀 더 세분하기 위해서 백 기가헤르츠 이상을 서브 테라헤르츠 대역, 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주파수들을 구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구분할 때는 파장을 기준으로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DC, 파동이 없는 디씨부터 그다음 뭐 삼, 삼의 배수로 쭉 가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파장은 빛의 속도를 기준으로 주파수를 구분하게 되는데, 빛의 속도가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잖아요. 그래서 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파수 대역 역시 삼 곱하기 십의 n승 헤르츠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헤르츠, 삼백 헤르츠, 삼 킬로헤르츠, 삼십 킬로헤르츠마다 이렇게 주파수 대역이 나눠져 있고요. 우리가 주로 이동통신에서 사용되고 있는 주파수 대역은 삼백 헤르츠부터 삼백 메가헤르츠부터 삼 기가헤르츠 사이를 주로 쓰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 주파수 대역이 좀 올라가 있습니다. 또 이 윗부분 삼백, 삼 기가, 삼십 기가헤르츠, 삼백 기가헤르츠 이 부분이 너무 이제 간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세분화해서 L밴드, S밴드, C밴드, X밴드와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L밴드, S밴드 이쪽 부분은 이제 또 위성용으로 사용되고 또는 국방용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용어들이 달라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부분들은 많이들 사용되는 용어이기 때문에 구분돼서 알아두면 좋겠고, 이 윗부분으로 올라갈수록 새로운 부분들이, 서비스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무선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면, 무선이라는 용어에는 리모컨, 엔에프씨, 뭐 RF 등이 있는데 주로 적외선, 뭐 자기장 통신, 전자파 통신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주로 RF라는 거는 전자파를 기반으로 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무선을 영어로 표현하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용어가 wireless와 라디오가 있습니다. 라디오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자파를 활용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무선 방식을 주로 라디오라고 통칭하게 되는데요. 와, 이와 비교해서 wireless 같은 경우는 통상 정보 전달 매개체가 와이어, 기존의 유선으로 사용되고 있던 방식인데 그 와이어를 없애서 무선으로 한 경우를 주로 wireless라는 용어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 어, 주로 사용되는 게 무선 랜을 우리가 더블유랜이라고 표현되는데요. 랜이라는 거는 컴퓨터 인터넷을 할 때 원래 랜 케이블이라는 거를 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케이블을 없애고 전자파를 활용하고 해서 무선 인터넷을 사용하죠. 마이크 또한 원래 마이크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 마이크를 마이크의 케이블을 없애고 무선으로 전자파를 활용을 해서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 부분을 마이크, 무선 마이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 같은 경우는 wireless 랜과 wireless microphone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분은, 음, 제가 보고 아, 이렇게 구분되는 게 아닌가 하고 이제 정리를 한 거고요. 그래서 기술의 시작 자체가 전자파로 처음부터 무선으로 시작했는지 아니면 원래는 케이블을 이용해서 서비스 되던 게 케이블을 없애고 무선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한 구분으로 이제 wireless와 라디오가 정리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